이번 시간은 계약과 특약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계약이란 무엇일까요? 계약은 일정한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당사자의 의사 합치에 의한 법률 행위입니다. 주로 두 당사자가 계약하지만요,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 명이 계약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계약을 맺으면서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매 계약해서 집을 사거나 임대차 계약하고 전월세 집을 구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음식점에서 밥을 사 먹거나 직장에 취직해서 일하고 월급 받고, 또는 버스나 지하철 타고, 또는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것도 모두 계약을 맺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음식물을 구입하거나 버스나 지하철을 타는 것이나 또는 병원 치료를 받는 것은 미리 제시된 계약 내용을 우리가 묵시적으로 승낙함으로써 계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의 대부분의 계약은 별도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을 뿐입니다. 민법 제532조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이 규정을 보면요, 청약자의 의사표시나 관습에 의하여 승낙의 통지가 필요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계약은 승낙의 의사표시로 인정되는 사실이 있는 때에 성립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약은 언제 성립되었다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은 필수적인 부분에 대한 의사표시 합치로 성립하게 됩니다. 계약은 일정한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당사자의 합의한 법률 행위라고 했죠. 계약이 성립되었다고 하려면요, 계약 당사자의 의사표시가 일단 합치되어야 되는데요. 그 의사표시가 어느 범위 내에서 되어야 하느냐, 각 계약별로 중요 부분에 있거든요. 그 중요 부분에 대해서 의사표시가 합치되면 됩니다. 즉 매매 계약이라면요, 매매 목적물, 매매 대금, 매매 대금의 지급 시기에 대해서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의사표시의 합치가 있으면 됩니다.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요? 예, 그 나머지는 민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이라면요, 임대차 목적물이 뭔지, 임대차 기간을 얼마로 할 건지, 월차임에 대해서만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의사표시 합치가 있으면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민법에 다 규정이 있습니다. 다음은 계약의 구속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의 구속력은 계약이 구속하는 힘이라는 뜻인데요. 계약이 성립하는 순간부터 계약은 당사자를 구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약이 성립된 후에는 당사자가 임의로 계약을 취소할 수 없고요. 당사자는 계약상의 의무를 이행할 채무를 지게 되고, 계약 내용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당사자의 새로운 합의가 필요합니다. 민법 제105조를 보면요, 임의규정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법률행위의 당사자가 법률 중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의사표시를 표시한 때는 그 의사에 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법령 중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을 임의규정이라고요. 법령 중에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있는 규정을 강행규정 또는 강행법규라고 합니다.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은 이게 꼭 지켜야 되는 그런 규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당사자가 이 법률 규정과 다르게 계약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선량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 있는 규정은 이거 꼭 지켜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약에 의해서도 이 위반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약에 의해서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규정을 그래서 임의적인 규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 관계 있는 규정은 꼭 지켜야 되니까 강행규정 또는 강행법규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 즉 임의규정은 왜 있느냐 하면요. 아까 우리가 살펴봤듯이 계약은 그 법률행위 필수적인 부분에 대해서 의사표시를 하면 계약은 성립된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 나머지는 어찌 되느냐? 아까 법에 다 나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법은 원칙적으로 꼭 필요한 사항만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당사자가 계약했는데 계약 내용에 빠져있는 내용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당사자의 계약 내용에 없는 내용이지만 이런 내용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할 때 이렇게 임의규정에 의해서 적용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선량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기 때문에 당사자는 이런 임의규정과 다르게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강행규정에 위반되지 않는 이상은 당사자의 의사표시는 법률 규정보다 우선하게 되는 결과가 되죠. 예, 당사자의 의사표시에 합친 계약도 그래서 법률만큼 효력, 즉 구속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효력 순서를 살펴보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강행규정이고요. 두 번째 계약, 그리고 세 번째 임의규정입니다. 계약의 구속력을 다른 말로 하면요, 사적 자치의 원칙, 계약 자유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계약의 구속력은 계약이 지켜지지 않을 경우 법원에 그 이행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법원의 판결을 받아서 계약 내용대로 해달라고 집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법원의 판결을 받아도 상대방이 집행할 재산이 없다면 민사적으로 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용불량자는 물론이고요. 자기 명의의 계좌가 없거나 자기 명의의 소유집이나 전셋집도 없는 신용불량자에 준하는 사람과의 계약은 주의해야 하고요. 신용이 없는 것으로 강하게 추정되는 이런 사람들과는 아예 계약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용이 없거나 신용을 알 수 없는 사람과의 계약에서 계약의 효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연대보증인을 세우기도 하고, 다른 사람 재산에 건재단권을 설정하는 물상보증인을 세우기도 하고요. 이행보증증권을 교부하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마저도 할 수 없는 사람은 뭐죠? 예, 이거는 진짜 신용불량자라 하겠습니다. 그 사람의 가족 등 가까운 사람조차도 그 사람을 신용하지 않기 때문에 연대보증인으로 아무도 안 쓰려는 거겠죠. 그리고 이행보증증권 회사에서도 믿어주지 않으니까 이행보증증권을 교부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사람은 신용불량자임이 증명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습니다. 사회에 갓 나온 청년에게 그 가족들도 경제적 여유가 없는 경우죠. 그런 분들이라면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작은 계약부터 충실히 신용을 차곡차곡 쌓아나가야 결국에는 큰 계약도 할 수 있는 신용이 생기겠습니다. 다음은 계약을 체결할 때 꼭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당사자 또는 여러 명이 뭔가 법률적 효과 있는 행위를 하기로 했다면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할까요? 구두계약, 이건 말로 하는 계약입니다. 즉 의사합치만 있다면 계약서가 작성되지 않더라도 계약은 성립하고 효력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계약서가 없다면 누군가는 의사합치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상의 중이었을 뿐이다 라고 한다면 과연 의사합치가 있었는지 알기 어렵고요. 의사합치할 내용이 많다면 그중 어떤 내용이 의사합치되었는지, 의사합치된 구체적 내용이 무엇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계약이 성립된 것이 맞는지, 계약의 구체적 내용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는 계약서의 작성이 필요합니다. 계약의 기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모든 계약의 기본은 우선 계약 당사자가 누구인지 명확히 하고, 부동산 계약의 경우에는 부동산 계약의 목적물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부동산 계약과 같이 중요한 계약의 경우에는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 것도 기본이고요. 계약 당사자에 관해서는 특히 상대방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계약서에 상대방의 서명이나 도장을 받고 기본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를 적게 해야 합니다. 중요한 계약서에는 인감도장을 찍게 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면 그 누구도 그 정도면 그 계약서의 진위 여부를 다투지 못합니다. 계약서는 문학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서술식으로 꼭 작성할 필요가 없고 계약의 주요 내용을 요점식으로 적어도 되고 오히려 비전문가에게는 요점식으로 적는 것을 권장합니다. 만약 계약서를 작성하지 못할 때는 녹음을 하거나 동영상을 찍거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법도 있는데 증인은 웬만해서는 잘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증인도 신뢰할 수 있는 사정이 있거나 예컨대 공무원이 증인을 섰다면 잘 믿어줍니다. 그리고 또 증인이 여러 명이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계약에서 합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이 성립됐다고 하기 위해서는 계약의 주요 내용들에 대한 합의가 필요하다고 했죠. 각 부동산 계약별로 다시 살펴보면요. 증여는 만약 부담부 증여라면 그 부담의 내용이 뭔지 명확히 해야 되고요. 매매는 매매 대금이 얼마고 언제 지급할지를 명확히 해야 되고요. 교환은 교환할 대상의 가치가 같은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계약 내용이 복잡해지거든요. 저희 변호사 실무 경험에 의하면요. 법률 전문가 중에서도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임대차는 차임 원상회복 의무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다음은 계약에 필요 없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법률에 규정된 내용대로 계약할 경우에는 계약서에 꼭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컨대 부동산 매매 계약금을 지급하고 중도금 지급하기 전 단계에서 매수인이 계약을 취소하면 매도인이 계약금을 몰취하고, 매도인이 계약을 취소하면 계약금 100을 상환한다라는 내용은 부동산 계약서에 꼭 기재해야 할까요? 이거는요, 민법에 규정된 내용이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 계약서에 기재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고, 이거는 매매 계약서에 기재했더라도 당연한 내용을 기재한 것일 뿐입니다. 즉, 민법에 규정된 내용대로 계약할 거라면요, 굳이 부동산 계약서에 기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조금 전에 봤던 계약금 몰취, 계약금 100 상환한다, 이거는 너무 중요한 거라서 확인한 의미에서 부동산 매매계약서에 들어가는 겁니다. 대부분 매매계약서에 꼭 들어가 있죠. 계약에 필요 없는 내용으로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주택임대차 계약에 있어서 차임을 2회 연체하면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은요, 대표적으로 임대차 계약서에 대부분 들어가 있는 내용이지만 민법에 기준된 내용이고요. 따라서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차임 연체기간이 2회라면 주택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할 필요는 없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워낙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다음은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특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약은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계약하는 경우입니다. 계약 자유의 원칙상 강행 규정만 아니라면 법률 규정과 다른 내용으로 계약하더라도 계약 내용이 법률에 규정된 내용보다 우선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률 규정과 다른 내용으로 계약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계약서에 기재해야 합니다. 예컨대 매매 잔금 지급일을 어기는 경우 매도인은 중도금을 몰취하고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계약서에 기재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역주택조합 사건 소송 사례를 보겠습니다. 조합에서 지주들과 계약하면서 대부분의 지주들과는 계약금을 지급하고 계약하면서 중도금, 잔금 지급일자를 사업허가일로부터 일주일 이내로 지급한다라고 계약서를 작성하였는데, 사업 진행이 잘 되지 않아서 지주들과의 계약서 작성하고 3, 4년이 지나서도 사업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지주들은 계약금 10%만 받고 꼼짝할 수 없고, 그 사이에 땅값은 엄청 올라서 손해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지주들 중 몇몇 분은 중도금 잔금 지급일을 몇 년 몇 월 며칠로 딱 못 박았고, 이 경우는 중도금 지급 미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취소하고 나중에 지역주택조합이나 다른 사업자가 그 지주와 재계약할 때는 엄청 오른 땅값을 기준으로 다시 매매대금을 정할 수 있어서 계약금도 몰취하고 꽝 먹고 알 먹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주들 중 한 분은 큰 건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매매대금 70억 원 중 50억을 계약금 겸 중도금으로 받고 계약하면서 잔금 지급일자도 몇 년 몇 월 며칠로 딱 못 받고 잔금 지급기일을 어기면 지급받은 중도금까지도 몰취하기로 했거든요. 조합이 이분에 대해서 다른 사유로 계약을 취소하면서 계약금 배액과 중도금을 반환하라고 소송했는데요. 상대방 지주는요, 잔금 지급일자가 이미 지나서 계약을 취소하고 이미 지급받은 중도금까지 몰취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소송 중에 조합이 다른 부동산 회사에 돈을 받고 지주들과 체결한 매매 계약을 인계하고 그 부동산 회사가 지주들과 적당히 합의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어서 지주들과의 소송은 모두 조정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만약 지주들과의 소송이 모두 조정으로 끝나지 않았다면 위 중도금까지 몰취하기로 한 매매계약 내용이 유효한지 판결받았을 텐데요. 아마도 판결로 갔다면 중도금까지 몰취하기로 한 매매계약 내용 자체가 유효했을 겁니다. 다만 민법 제398조 손해배상액의 예정 1항 당사자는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다. 제2항 손해배상의 예정액이 부당히 과다한 경우에는 법원은 적당히 감액할 수 있다. 4항 위약금의 약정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 추정한다는 규정에 따라서 중도금 중 절반 정도만 몰취하는 것으로 판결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강행규정과 달리 계약 내용을 정하는 경우에는 그 계약 내용은 무효가 됩니다. 강행규정은 대부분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경우인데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근로기준법에 강행규정이 많이 있습니다. 계약서를 잘 작성한다는 것은 특약을 잘 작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특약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경우는 계약서에 기재할 필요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법률에 규정되어 있지 않는 내용만 계약서에 기재하면 되는데, 부동산 매매 계약을 예로 들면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누구인지 특정하고, 매매하려는 부동산이 무엇인지 특정하고, 매매대금이 얼만지, 매매대금을 한 번만에 지급할 건지 아니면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나눠 지급할 것인지만 정하면 부동산 매매계약은 그 내용이 완성되고요. 나머지는 민법 매매에 관한 규정에 의해서 문제가 해결됩니다. 한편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할 경우에는 반드시 계약서에 기재해야 하는데요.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계약 내용을 계약서에 기재하지 않으면요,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계약 내용으로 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입증하지 못하는 한 그런 계약 내용은 소송에서 인정되지 않습니다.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내용은 지금 보시는 계약서의 예와 같이 일반적으로 계약서 말미에 특약 또는 특약사항이라는 항목에서 기재합니다. 근데 계약서 말미의 특약 또는 특약사항에서 기재하고 있지 않더라도 계약서 각 조항에서 법률에 규정된 내용과 다른 내용을 정하는 것은 모두 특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계약서 예에서 5항 잔금 지급일에 잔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금, 중도금 모두 몰취한다. 이거는 민법이 없는 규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특약상에 정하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본문에 나와 있다 하더라도 특약이 되는 거죠. 매도인, 매수인 및 매매 목적물을 특정하고 매매 대금이 얼마이며 어떻게 지급할지는 상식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부산경상대학교 부동산 경영학과 심화과정에 계시는 여러분들이라면 계약서의 특약을 잘 작성할 수 있어야 하고, 만약 상대방이 계약서에 특약을 기재했다면 그 의미가 무엇인지 잘 해석해서 필요하면 상대방이 기재한 특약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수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지역주택조합 소송 사례에서 조합은 중도금 잔금 지급일자를 사업허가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지급한다라는 특약의 계약서로 대부분의 지주들과 계약서를 체결했는데 조합에게 이거 엄청나게 유리한 특약이거든요. 그런데 지주들 중 몇몇 분은 이거 간파하고 조합에 유리한 특약이 있는 계약을 거부하고요. 중도금 잔금 지급일을 이렇게 특정한 날짜로 정하는 일반적인 내용의 계약을 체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도인의 정당한 권리를 지킨 거였죠. 그리고 또 지주들 중 큰 건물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가 지역주택조합에 협조하지 않으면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잘 안되는 소위 이제 갑의 위치에 있던 그 지주는 아예 자기에게 가장 유리하게 특약에서 잔금 지급일자를 지키자면 중도금까지도 몰취한다는 내용을 매매계약에 포함시키게 됐잖아요.
그래서 변호사에게 내용이 많은 계약서를 검토 의뢰해도 변호사는 민법에 규정된 전형적인 계약이라면 검토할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고 특약 부분을 중점적으로 검토하는데요. 이 특약이 어떻게 작성됐느냐에 따라서 수천만 원 내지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분쟁 예방을 위한 것입니다. 계약서가 있다고 분명히 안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요. 계약서의 내용이 명확하고 꼭 필요한 내용을 빠뜨리지 않고, 특히 중요한 것은 계약 체결 과정에서 말로 합의된 내용 중 중요한 내용, 더구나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은 반드시 계약서에 기재해야 합니다. 예컨대 아파트를 분양 설명 들으면서요, 앞으로 추가 할인은 없다라는 설명을 들었는데 이후에 경기가 나빠져가지고 추가 할인이 있은 경우 소송을 제기했지만 하급심 판결에서 그 정도 설명으로는 아파트 분양하는 회사에 책임이 없다라고 이제 패소한 사례가 있는데요. 만약에 아파트 분양 계약서 특약사항에서 앞으로 추가 할인은 없다라는 내용을 특별히 기재했다면요, 소송 결과는 달라졌을 겁니다. 계약서를 작성하고도 분쟁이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계약 체결 과정에서 많은 내용이 오고 갔는데 그 오고 간 내용 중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을 계약서에 기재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계약서 체결 과정에서 말로 합의된 내용 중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은 반드시 계약서에 기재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계약서 작성하고 계약을 이제 이행하는 과정에서도 서면으로 남겨둘 필요가 있는 경우를 살펴볼게요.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사정 변경이 생겨서 계약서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구두 합의가 되는 경우는 많거든요. 이럴 경우에 반드시 서면으로 남겨둬야 됩니다. 예컨대 추가 공사가 생겨서 공사 대금이 올라가는 경우 많습니다. 원래 계약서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구두 합의가 되면 반드시 추가 계약서를 작성하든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지 상대방으로부터 이를 확인하는 서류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이런 서류 상대방이 잘 작성 안 해주거든요. 이런 경우에 목마른 사람이 샘을 판다는 속담처럼요, 자기가 미리 상대방으로 받을 서류를 작성해가지고 상대방에게 딱 내놓으면서 이거 서명하고 서명해라 이렇게 하고 도장받으면 되겠습니다. 한편 동업계약, 고용계약 등 장기계약의 경우에는 매년 계약서 작성이 필요합니다. 동업계약이나 고용계약은 통상 1년 이상의 장기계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초 계약 내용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경됩니다.
동업계약부터 살펴보면 최초 계약한 내용과 다른 사정이 발생하면 동업자들이 바뀐 사정에 따라 계약 내용을 변경하게 되는데요. 변경된 내용을 문서화해 두지 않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들은 기억을 잘 못하기도 했어요. 어떤 동업자는 최초 계약 내용을 주장하고 어떤 동업자는 변경된 내용을 주장하다 보면 서로 거짓말하는 나쁜 사람이라고 여기게 되고요. 결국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동업관계가 파탄나버리죠. 심지어는 상대방을 횡령죄, 배임죄 등으로 고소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따라서 동업은 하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본이나 경험, 인맥이 부족한 경우에는 동업만큼 유용한 사업 방법도 없는데요. 매년 동업계약서를 작성한다면 이렇게 기억이 달라짐으로 해서 상대방을 불신하는 경우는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고용계약의 경우에는 매년 월급 등이 이제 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국에서 매년 고용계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계약과 특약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계약서 작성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약서 어떻게 작성하느냐 정말 중요하죠. 특히 특약이 계약서 작성에서 핵심에 해당됩니다. 자기에게 유리한 내용들 전부 다 특약에 몽땅 다 집어넣어서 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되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